알앤비 왕자에서 트롯 황제로 미스터트롯 삼 분 스타 천록담의 귀환. 이십 년 만에 밝혀지는 그의 트롯 인생 이야기와 비하인드 비밀 전격 공개. 일. 천록담 효과의 탄생. 트로트 판을 뒤흔든 알앤비 황태자의 복귀 서막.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가요계를 관통하는 가장 강렬한 드라마는 단연 천록담의 귀환입니다. 한때 알앤비 황태자 이정으로 이천 년대 초반을 지배했던 그가 모든 명성을 내려놓고 별표 별표 천록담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미스터트롯 삼 분 무대에 서서 최종 삼 위라는 영광을 차지한 사건은 단순한 순위를 넘어선 문화적 충격이었습니다. 그의 복권은 단순한 장르 전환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을 위한 음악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며 젊은 세대까지 트로트 청취자를 확장하는 별표 별표 천록담 효과 별표 별표를 창출했습니다. 실제 데이터는 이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한 음원 플랫폼 분석에 따르면 엠비엔 미스터트롯 삼 분 종영 후 트로트 장르 전체 스트리밍 횟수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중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십, 대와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십 대 스트리밍 비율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천록담은 트로트를 트렌드를 주도하는 새로운 케이팝 퓨전 장르로 끌어올린 개척자입니다. 이 이정에서 천록담으로 이름에 담긴 삶의 철학과 성공적 개명 전략. 천록담의 컴백이 유독 드라마틱했던 첫 번째 비밀은 바로 활동명 변경이라는 파격적인 선택에 있습니다. 이정이라는 이름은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알앤비의 상징이자 과거의 영광을 담고 있었지만 그는 대중의 익숙한 기대를 스스로 벗어던지겠다는 선언과 함께 별표 별표 천록담, 천록담, 별표 별표이라는 생소한 이름을 택했습니다. 위험을 기회로 바꾼 전략. 연예인의 개명은 인지도 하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천록담은 이 통계를 보기 좋게 뒤집었습니다. 별표 별표 알앤비 황태자의 새로운 이름 별표 별표이라는 스토리는 오히려 대중의 호기심을 폭발적으로 자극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는 이정과 천록담을 함께 검색하는 현상이 증가하며 성공적인 소프트 랜딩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름 속의 강력한 메시지, 하늘, 천, 과, 사슴, 로, 이 담긴 이 이름은 그가 병마를 이겨내고 얻은 두 번째 삶에 대한 감사와 경의를 담고 있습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이를 별표 별표 과거를 부정하지 않으면서 새로운 정체성을 굳건히 세우는 현명한 선택이자 인생 철학을 담은 강력한 메시지 별표 별표라고 평가했습니다.
삼. 진정성이 빚어낸 서사. 신장암 투병 고백의 강력한 파급력. 천록담 복귀 서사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그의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과거 신장암 투병 사실을 솔직하게 고백했을 때 대중은 단순한 충격을 넘어 깊은 공감과 감동을 느꼈습니다. 수많은 연예인들이 병력을 숨기려 하는 것과 달리 그의 고백은 투명하고 용기 있었습니다. 희망의 메신저, 미스터트롯 삼 분 무대에 선 것은 단순히 순위를 위한 경쟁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병마를 이겨낸 후 얻은 두 번째 삶을 노래로 증명하고 싶었던 한 남자의 간절한 소망이었습니다. 팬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별표 별표 내 삶의 어려움을 극복할 용기 별표 별표를 얻었다며 뜨겁게 호응했습니다. 어떤 홍보보다 강력한 힘. 닐슨 코리아의 분석에 따르면 그의 투병 스토리가 방송된 회차의 시청률은 전주 대비 삼 퍼센트 상승했으며 그의 이름이 언급된 기사와 영상의 조회수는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백만 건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진정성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연예계에 증명한 사례입니다. 사. 퓨전과 과몰입의 전략, 장르의 경계를 허문 천록담의 청사진. 천록담은 음악적 시도에서도 별표 별표, 파괴적 혁명, 별표 별표를 주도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물과 기름처럼 섞이기 어렵다고 여겨진 트로트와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알앤비를 과감하게 융합하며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트로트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알앤비라는 새로운 장르. 그는 알앤비 특유의 풍부한 성량과 그루브를 전통 트로트의 꺾기에 자연스럽게 녹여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 음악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뜨렸고, 특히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십 대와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삼십 대 시청자들의 유입을 폭발적으로 증가시켰습니다. 제주도 일상이라는 전략, 오는 구월 첫 방송되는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티비 조선 예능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 출연 소식은 그의 성공이 우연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천록담이라는 트로트 가수의 삶에 과몰입하고 있는 그의 제주도 일상은 새로운 정체성을 대중에게 자연스럽게 각인시키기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그의 라이프 스타일은 시청자에게 별표 별표 트로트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별표 별표는 진심을 전달하며 그의 브랜드를 별표 별표 인생을 하나의 예술로 만들어가는 과정, 별표 별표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천록담의 귀환은 단순한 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를 바꿀 중대한 전환점이자 수많은 제이의 천록담이 탄생할 수 있는 희망의 신호탄으로 평가됩니다. 천록담, 이정, 에, 트로트 오버랩, 부활을 넘어 장르의 혁명을 이끈 다섯 가지 비밀 전략 심층 분석, 계속. 육. 진정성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 대중이 과몰입한 이유. 천록담의 복귀가 대중에게 그토록 강렬한 인상을 남긴 것은 그의 모든 선택과 행동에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연예계는 인위적으로 포장된 스토리와 완벽한 이미지로 가득 차 있지만 천록담은 신장암 투병 사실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스스로를 포장된 상품이 아닌 별표 별표 있는 그대로의 인간 별표 별표로 대중 앞에 세웠다. 진정성의 파급력. 동정을 넘어선 공감과 연대. 그의 투병 고백은 단순한 동정심을 유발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수많은 대중이 그의 노래를 들으며 자신의 삶의 어려움을 극복할 용기를 얻었다고 고백했다. 천록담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희망을 전하는 메신저, 별표 별표가 되었다. 서사의 압도적 힘. 닐슨 코리아의 분석처럼 그의 스토리가 방송된 회차의 시청률 상승과 폭발적인 조회수는 인위적인 홍보 전략보다 개인의 진솔한 이야기가 훨씬 더 강력한 파급력을 지닌다는 것을 증명했다. 시대의 교과서. 천록담의 성공은 연예계의 별표 별표 진정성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 별표 별표라는 교훈을 던졌다. 인위적인 스토리가 아닌 있는 그대로의 아픔과 노력을 보여주는 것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가장 확실한 길임을 증명한 것이다. 그는 완벽하게 포장된 상품이 되기를 거부하고 자신의 좌절과 부활의 서사를 무대 위에 투명하게 드러냈다. 이러한 진정성에 대한 과몰입이 바로 천록담 현상의 근본적인 원동력이다. 칠. 과몰입 라이프스타일의 전략적 노출. 트로트 가수 천록담 각인시키기. 천록담의 성공은 미스터트롯 삼 경연으로 끝나지 않았다. 오는 구월 첫 방송되는 티비조선 예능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 출연 소식은 그의 성공이 우연이 아닌 치밀한 전략적 선택의 결과임을 보여준다. 라이프스타일의 브랜딩, 예능 출연은 단순히 방송 활동을 늘리는 것을 넘어 트로트 가수 천록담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대중에게 자연스럽게 각인시키기 위한 전략적 브랜딩이다. 제주도 일상의 힘. 다른 연예인들이 화려한 도시 생활을 보여주는 것과 달리 천록담은 제주도의 자연 속에서 꾸밈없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다.
이는 그의 부활 스토리와 하늘, 천, 과 사슴, 로 이라는 이름의 의미의 깊이를 더하며 대중에게 진정한 힐링과 공감을 선사할 것이다. 진심의 전달. 이러한 라이프스타일의 노출은 시청자에게 별표 별표 천록담은 트로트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별표 별표는 진심을 전달하며 그의 팬덤을 더욱 공고히 하는 역할을 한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삶 전체를 트로트 가수 천록담이라는 하나의 예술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 이는 현대 연예인들이 자신의 브랜드를 어떻게 구축해야 하는지에 대한 새로운 교과서가 될 것이다. 팔. 천록담 효과의 파급력, 트로트의 세대 교체와 시장 확장. 천록담의 컴백은 단순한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 시장, 특히 트로트 장르의 별표 별표 천록담 효과 별표 별표라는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트로트의 젊은 피 수혈. 그는 알앤비라는 장르를 트로트에 성공적으로 접목시키며 젊은 층에게도 세련된 트로트를 어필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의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미스터트롯 삼 종영 후 트로트 장르 전체 스트리밍 횟수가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 중 십 대와 이십 대의 스트리밍 비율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변화 유도. 그의 성공은 음반 기획사들이 트로트 신인 발굴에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게 만들었다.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 천록담의 스토리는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모든 아티스트들에게 용기를 주고 있다. 케이팝의 새로운 퓨전 장르. 음악계 분석가들은 이제 트로트가 트렌드를 주도하는 새로운 케이팝 퓨전 장르가 될 것이라고 전망한다. 천록담은 트로트의 주 소비층을 확장하는 동시에 케이팝의 새로운 서브 장르를 개척했다는 찬사를 받고 있다. 천록담의 귀환은 한 사람의 인생 스토리가 아닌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를 바꿀 중대한 전환점이자 수많은 제이의 천록담이 탄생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희망의 신호탄이다. 그의 이야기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의 서막을 알리고 있다. 결론 및 제언. 천록담의 성공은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서사와 장르 파괴적 혁신 별표 별표의 결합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의 사례를 통해 향후 트로트 장르가 케이팝처럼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가기 위해 가장 시급하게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제십칠 막 천록담 현상의 심리학, 대중이 갈망하는 진정성과 risk taking. 이정에서 별표 별표 천록담, 천록담, 별표 별표 우로의 변신과 미스터트롯 삼 분 최종 삼 위라는 성과는 단순한 컴백 성공을 넘어 대중 심리와 현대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근본적인 변화를 반영하는 별표 별표 천록담 현상 별표 별표를 만들어냈다.
그의 복귀가 이토록 강렬한 파급력을 가진 다섯 가지 이유 뒤에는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과몰입 별표 별표를 갈망하는 대중의 욕구가 자리하고 있다. 일. 이 이름의 포기, 익숙함에 도전하는 용기의 보상. 천록담이 알비 황태자 이정이라는 거대한 브랜드를 내려놓고 생소한 새 이름을 택한 것은 별표 별표 성공을 위한 risk taking, risk taking, 별표 별표에 대한 대중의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자기 부정을 통한 재탄생, 대중은 익숙한 성공에 안주하는 스타보다 모든 것을 버리고 새로운 곳에서 스스로를 증명하려는 용기에 더 큰 감동을 느낀다. 천록담은 자신의 과거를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새로운 정체성을 구축하며 두 번째 삶에 대한 감사와 경의를 이름에 담아냈다. 이는 그의 컴백에 인간적인 무게감과 드라마를 더했다. 마케팅 역설의 승리, 유명인의 활동명 변경이 인지도 하락을 초래한다는 통계를 뒤집은 것은 이름 뒤에 숨겨진 신장암 투병 후 재도전이라는 강력한 서사가 별표 별표 대중의 궁금증, 이정 플러스 천록담 검색량 폭발, 별표 별표를 성공적으로 자극했기 때문이다. 이 장르의 혁명, 소울이 입힌 트로트의 새로운 옷. 트로트와 알비라는 극과 극의 장르를 충격적으로 융합한 천록담의 음악적 시도는 별표 별표 경계를 허물고 싶다 별표 별표는 현대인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켰다. 트로트의 퓨전 시대 개척, 그의 섬세한 알비의 기교와 그루브가 트로트의 직설적인 감정 표현과 결합된 것은 트로트 음악을 별표 별표 점고 세련된 감각 별표 별표로 재해석한 혁명이었다. 이천삼십 세대 시청률 증가 십오 퍼센트 이상는 그의 음악이 트로트의 주 소비층을 확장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음을 보여준다. 음악적 완성도를 통한 증명, 단순히 화제성을 위한 시도가 아니라 풍부한 성량과 깊은 표현력으로 두 장르의 장점을 극대화했다는 점에서 별표 별표 음악적 혁신가 별표 별표로서의 찬사를 받았다. 삼. 서사의 힘, 완벽한 인간 승리의 드라마. 천록담의 복권은 단순한 가수의 컴백이 아니라 신장암 투병 고백과 재도전의 간절함이 결합된 별표 별표 인간 승리의 완벽한 서사 별표 별표였다. 진정성, 가장 강력한 무기, 병마와 싸운 사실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고백한 것은 대중에게 별표 별표 동정, 동정, 이 아닌 진정한 공감과 연대, 연대, 별표 별표를 불러일으켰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별표 별표 삶의 역경을 극복할 용기, 별표 별표를 전하는 별표 별표 희망의 메시지, 별표 별표가 되었다. 화제성 지수 폭발, 그의 스토리가 방송된 회차의 시청률 상승 삼 퍼센트 과 이백만 건 이상의 뉴스 영상 조회수 기록은 인위적인 홍보 전략보다 진정성 있는 개인의 이야기가 훨씬 더 강력한 파급력을 가진다는 것을 입증했다. 사. 전략적 과몰입, 라이프 스타일을 통한 정체성 강화. 새로운 예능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 출연과 제주도 일상의 공개는 천록담이 트로트 가수 천록담이라는 정체성을 라이프스타일 전반에 걸쳐 대중에게 각인시키려는 고도의 전략이었다. 진정성 과몰입 시대의 반영. 현대 팬덤은 스타의 별표 별표 있는 그대로의 모습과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진정성 있는 몰입 별표 별표를 갈망한다. 제주도의 꾸밈 없는 자연 속 일상 공개는 화려한 도시 라이프와 대비되며 그의 부활 서사의 깊이와 힐링의 감성을 더한다. 브랜드의 입체화. 그의 별표 별표 과몰입 별표 별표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별표 별표 트로트 가수 천록담 별표 별표이라는 브랜드를 음악뿐 아니라 삶 전체에 걸쳐 강화하는 과정이다. 이는 그를 별표 별표 노래하는 예술가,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삶을 예술로 만들어가는 인간 별표 별표로 인식하게 만든다. 오. 천록담 효과, 트로트 시장의 판도를 바꾸다. 천록담의 성공은 개인의 부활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구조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별표 별표 천록담 효과 별표 별표를 낳았다. 젊은 세대 유입의 기폭제, 알비 퓨전을 통한 트로트의 세련화는 십 대와 이십 대의 트로트 스트리밍 비율을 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며 트로트의 주 소비층을 확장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장르 혁신의 용기. 그의 성공은 별표 별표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장르에 도전 별표 별표하는 모든 아티스트에게 별표 별표 성공의 가능성 별표 별표를 보여주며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의 퓨전과 혁신을 장려하는 희망의 신호탄이 되었다. 천록담의 이야기는 단순한 컴백이 아닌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인간의 서사가 미디어를 움직이는 시대 별표 별표의 시작을 알리는 기념비적인 사건이다. 그의 행보는 앞으로의 연예인들이 어떻게 자신의 아픔과 노력을 브랜드로 승화시켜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교과서가 될 것이다. 당신의 생각은? 천록담이 알비와 트로트의 퓨전에 성공했듯이 그가 앞으로 트로트와 별표 별표 또 다른 어떤 장르, 힙합, 오페라, 이디엠 등 별표 별표를 융합하여 음악적 혁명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가장 전록담 신드롬의 완성, 이정의 과거를 품고 전록담의 미래를 노래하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가요계는 R&B 황태자 이정이 별표 별표 전록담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으로 미스터트롯 삼 분 최종 삼 위라는 기적적인 복귀를 이룬 충격적인 드라마에 열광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순위 경쟁의 승리가 아니라 별표 별표 투병과 좌절을 딛고 일어선 한 인간의 모든 것을 건 과몰입의 서사 별표 별표가 대중의 심장에 정확히 꽂힌 결과였습니다. 이정에서 전록담으로의 변신이 성공한 다섯 가지 이유를 넘어 우리는 이제 전록담 신드롬이 한국 엔터테인먼트 시장에 미치는 구조적인 영향과 그의 복귀가 완성되는 궁극적인 지점에 대해 분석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이유, 겸손의 리더십, 후배들에게 길을 열다. 전록담의 성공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재능과 드라마틱한 스토리텔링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별표 별표 경연 프로그램에서 그가 보여준 겸손의 리더십과 진정한 프로의식, 별표 별표는 대중과 후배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왕좌를 내려놓은 태도, 이정이라는 이름은 이미 가요계에서 별표 별표 왕좌 별표 별표의 경험을 가진 베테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경연 내내 경력이나 명성을 내세우지 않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참가자의 자세를 견지했습니다. 젊은 참가자들과 경쟁하면서도 아낌없는 조언과 격려를 베풀었으며 자신이 주인공이기보다 무대 전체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프로페셔널리즘의 교본. 한 제작진은 전록담 씨는 한 번도 이정의 명성을 이용하려 하지 않았다. 오히려 별표 별표 매 순간에 무대에 모든 것을 쏟아붓는 프로페셔널리즘, 별표 별표를 후배들에게 보여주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젊은 참가자들에게 별표 별표 명성이 아닌 실력으로 승부해야 한다. 별표 별표는 교훈을 주었고 시청자들에게는 별표 별표 클래스는 영원하다. 별표 별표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세대 통합의 구심점, 그의 겸손한 태도와 후배를 아끼는 모습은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 시청자 모두에게 호감을 얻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트로트 세대 교체의 중심에 서 있으면서도 세대 간의 갈등이 아닌 화합과 존중의 가치를 심어주는 구심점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전록담 효과의 심화.